얼마 전 민주당 이십이 대 국회의장 선거가 있었습니다. 추미애 후보가 탈락하면서 그야말로 대이변이 발생한 것인데요. 당심과는 완전히 동떨어진 결과에 대해 당원들은 배신을 당했다며 후폭풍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언론에서는 당연히 추미애 후보가 될 것을 확신하며 조간 기사를 냈다가 오보를 사과하는 일도 있었는데요. 당연히 당원과 지지자들도 이번만큼은 추미애 후보가 된다는 확신과 기대감으로 부풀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생각지도 못하게 우원식 후보가 선출되는 결과를 보고 민주당 여든아홉 명에게 뒤통수를 세게 맞은 것처럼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현재까지 분노를 느끼는 당원들이 대략 만 오천 명 정도가 탈당을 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상황을 심각하게 보고 있는 민주당 지도부는 당원들의 마음을 달래며 앞으로 당원의 참여를 두 배로 확대한다는 의지를 보이면서 탈당을 하지 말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잠시 이재명 대표와 정청래 수석 최고의 당원들의 민심을 달래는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최근에 당에 대해서 섭섭하고 아프고 그런 사연도 꽤 있지요. 잘 안 맞더라도 우리 모두가 가진 하나의 거대한 목표, 그 목표를 향해서 작은 차이들을 이겨내면서 부족한 거는 채워가면서 결국 손잡고 함께 그 목적지에 이르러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번 총선 과정에서 우리 더불어민주당 당원들이 위대한 공천혁명을, 선거혁명을 이뤄내신 것입니다. 당원의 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도 혹시 제재를 하기 위해서, 혼을 내주기 위해서 탈당해야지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비를 끊으세요. 탈당하면 다시 들어오기 너무 힘들어요. 당원도 두 배로 늘리고 당원의 권한도 두 배로 늘리고 당원 중심의 정당을 통해서 국민이 주인인 나라 함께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여러분, 화가 나면 큰 소리도 치고 그렇습니다. 또 생각해 보면 또 생각이 바뀝니다. 여러분, 당에서는 그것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이 풀리실 때까지, 여러분들의 마음이 좀 바뀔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멈추고 여기서 꺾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 위대한 당원들의 공천혁명으로 총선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민주당의 주인은 분명히 여러분 당원들입니다. 당원이 주인 되는 정당의 깃발 놓지 않고 뚜벅뚜벅 이재명과 함께 민주당의 주인 여러분들과 함께 정권교체의 그 길로 함께 가주시겠습니까?
진보 지지층과 보수 지지층의 성향은 아주 많이 다른데요. 우원식 후보를 찍었던 여든아홉 명이 공천혁명을 보고도 여전히 지지층의 생각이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원하는지 알려고도 하지 않아 보이는데요. 그들은 조중동 프레임에 갇혀 강성 당원이라고 지칭하면서 팬덤 정치를 폄하하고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한 채 구시대 여의도 정치에 빠져 있습니다. 총선도 끝났고 당선도 됐으니 마음대로 하겠다는 것으로 읽히는데요. 표는 지지자들에게 구걸하고 당선되면 자기 마음대로 하겠다는 아주 고약한 심보입니다. 이 내용과 관련해 김어준 총수의 발언을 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사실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정치적 큰 격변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우려를 하는 건데, 어, 그 얘기를 좀 해야 되겠어요. 중요한 얘기라. 지난 목요일이었나요? 우원식 의원이 차기 국회의장 후보로 결정이 되고 나서 민주당 당원들이 대거 탈당했다, 이런 보도가 쏟아졌죠. 이거는 뭐 우원식 의원은 국회의장 역할을 못할 것이다, 잘할 것이다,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고 제가 지난 주말에도 얘기했는데, 이거 중요한 얘기라 조금 더 덧붙이자면, 어, 보수와 진보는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에 기대하는 바가 다릅니다. 보수는, 어, 당이 자신의 원하는 바를 이루어주는 도구처럼 생각해요. 진보는 당을 자신의 하나의 분신처럼 생각을 합니다. 거칠게 요약하자면. 그래서 보수는 정권을 잡고 부동산 어떻게 해주고 세금 이렇게 해주고 하면 그러면 만족해요. 근데 이 민주당의 지지층은 당에 대한 감정이입의 농도가 굉장히 상대적으로 짙어요. 그래서 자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에서 벌어지는 일을. 그러다 보니 당내 사정에 대해 관심도 높고 참여도 훨씬 더 많이 합니다. 이 대목을 여의도가 당황하는 거거든요. 아니, 당은 우리 소관인데 지지자들이 지지를 넘어서 참여하고 간섭을 한다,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럴 때 지지자들이 시어머니가 되는 거죠. 자기들 머리에 이고 사는. 그게 부담스럽고, 그래서 일부는 그게 지나치다, 팬덤이 문제다라는 얘기도 하고, 보수 매체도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진보 매체도 하고. 일부 강성 지지자들이 문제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왜냐하면 그걸 간섭과 침해라고 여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게 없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표만 주고 지지만 하고. 이게 이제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거든요. 그런 시대가 지났어요, 이제는. 지난 주말에 여론조사 끝에서 정당 지지율 조사를 했는데 민주당 지지율이 대폭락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공천 효능감을 느끼면서 이제 어, 총선을 대성으로 이끌었던 지지층, 이 당과 느꼈던 일체감이 깨진 거예요. 그게 깨지니까 그 배신감의 지지율이 폭락하는 거죠. 지지율이 뭐 전화면접이나 에이알에스 모두 칠, 팔 퍼센트씩 한 번에 떨어졌던데 이 정도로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특별한 사건이 없는데 이거 외에는. 그 당과 지지자들이 맺기 시작한 이 새로운 관계를 제대로 이해를 못하면 앞으로 정치하기 어려워요. 팬덤이 어쩌고 뭐 개딸이 어쩌고 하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 정치사회학으로 이천이십 년을 해석하려고 하니까 그게 맞을 리가 있나요? 이거를 제대로 이해하면 당과 일체감을 느낀 지지자들과 함께 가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지지자들과 혼연일체가 되잖아요. 그런 정당을 선거에서 이기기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집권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이해하느냐 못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인데 이재명 대표는 그게 얼마나 중요한 사안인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을 떠나지 말아달라고 직접 계속 호소하는 거죠. 당의 결정 사안들에 있어서 당원 권한을 두 배로 높이겠다는 말도 하는 이유가 그런 것이고. 그래서, 어, 배신감은 그런 일이 왜 생겼는지 되짚어보고 그런 일이 다시 생기지 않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스템 자체를 고쳐야 되는 거예요. 이재명 대표가 당원 권한을 두 배로 높이겠다는 것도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거죠. 그래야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과정에서 배신감, 상실감 혹은 실망감이 커서 여러 가지 판단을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 생긴 오판 하나 때문에 이십 년 전에는 당대 최고 기대주였던 김민석이라는 정치인이 무려 이십 년간 정치를 못하게 됐죠. 그때 오판 하나로.